오늘은 1년의 절반 지나는 6월 마지막 30일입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항상 유종지미, 끝이 중요합니다. 기승전결, 결론이 중요합니다. 사도행전의 결론은 어떨까요? 23절에 보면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아주 일정을 딱딱 잡아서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있는 그 새집, 바울이 그 가택연금이 되어 있는 곳이 아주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열린 공간, 만남의 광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이 바울이 이제 전도자로서 핵심이잖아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원심력과 구심력을 가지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앉아 있으면 그곳에 사람들이 찾아오고, 바울을 중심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을 한다. 종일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평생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랬잖아요. 천국 복음을 선포를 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은 구약 성경이거든요. 구약 성경, 오실 예수님, 신약 성경, 오신 예수님, 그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권하더라. 구원 역사를 해설을 하고 오직 예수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복음을 전하는, 아주 바울이 자기에게 찾아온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그 어떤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24절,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항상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싫어할까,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서 예민한데 바울은 믿든지 아니 믿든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의 반응, 사람들의 평판에 개의치 않는 거예요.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대로 선포하는, 이게 바울의 복음 전하는 자세입니다.
25절부터는 좀 특이한 말씀입니다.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와서 듣기는 잘 듣는데 믿는 사람도 있지만은 안 믿는 사람도 많은 거예요. 이 사도행전 초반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앉은뱅이를 일으킬 때 막 바로 유대 지도자들이 들고 일어나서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를 합니다. 굉장한 위협을 가하고, 그런데 그때 남자만 믿는 사람이 5천이나 되더라. 예루살렘 시민이 다 2만 명밖에 안 될 때라니까요. 4분의 1이 남자만 믿는 거예요. 어마무시한 역사가 굉장히 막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도 있지만은 믿는 사람도 많은데 여기도 그런 거예요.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지는. 그때 이제 바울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성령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한 말씀이 딱 맞구나. 26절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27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귀로는 둔하게 듣고 눈은 감았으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근데 이들이, 이 유대인들이 안 돌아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오히려 강팍한 거예요. 그래서 28절에 가서 보면 그런즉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촛대가 옮겨가는 거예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거예요. 항상 복음은 이 축복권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할 때 믿지 않은 곳엔 신발에 먼지를 털고 지나가는 거예요. 패스하는 거예요. 통과하는 거예요. 여기에 잘 믿을 줄 알았던 유대인들은 복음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이 구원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촛대가 옮겨가는 거예요. 구원이 지나가는, 흘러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촛대가 어디로 움직이는가, 축복권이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잘 봐야 됩니다. 엉뚱한 곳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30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23절 말씀하고 비슷한 말씀이에요. 바울이 온 이태를 그 2년 동안을 가택연금 상태로 죄수로서 갇혀 있으면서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2년을 이빠이 채워서 거침없이 그곳에서 갇혀있고 머물러 있는 것 같은데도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로 찾아오는 거예요. 웰컴, 환영, 환대를 하고. 31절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로마에서 2년 동안 이 감옥에 갇혀 있다. 이것은 바울의 말년에 굉장히 불행한 것 같고 이건 뭔가 좀 비효율적인 것 같지만은 우리의 생각이 그렇고 하나님의 뜻은 다른 거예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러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에 갇혀있는 이 바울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찾아오고 이방인들도 찾아오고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만나는 사람들마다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천국 소망을 가르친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야, 그러니 이 바울의 어떤 결론, 바울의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이 보면 아주 독특하게 끝이 납니다. 어떤 순간에 어떤 장소에 내가 어디에 있더라도 그 사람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된다. 감옥 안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그 사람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이 사도행전이 끝나는 것 같지만은 진행형으로 되어져. 사람들이 그래. 지금은 사도행전 29장을 우리가 적고 있다 이러거든요. 28장으로 끝나는 것 같지만 이게 복음의 이야기가 거침없이 담대하게 막힘이 없이 중단이 없이 그대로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 진행형으로 나가는 거예요. 사도행전은 여기에서 끝이 나지만은 우리의 복음행전, 우리의 기도행전, 말씀행전, 우리의 사역행진은 그대로 바울의 뒤를 이어서 이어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했듯이 그가 소아시아 지방에 있든지 유럽에 가든지 예루살렘에 있든지 로마에 가든지 감옥 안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한결같다.
저는 이 사도행전을 보면서 가장 이래 새롭게 본 것이 바울에게 이 복음 전하고 하는 건 일상이구나. 이게 뭐 특별히 마음 먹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벤트가 아니고 큰 사역이 아니에요. 그냥 밥만 먹으면 하는 게 복음 전하는 거예요. 바울은 뭐 사나 죽거나 힘들 때나 좋을 때나 감옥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그냥 일상이 바울은 복음 전하는구나. 저는 그걸 이번에 사도행전을 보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모습입니다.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한결같은 거죠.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똑같이 흘러가는 그것이 바울의 변화된 바울의 강점, 바울의 확신, 바울의 미션인 거죠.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가정마다 심령마다 모든 여건이 다릅니다. 직장, 사업장, 건강 상태가 사람마다 천차가 만별입니다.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가슴 속에 코카콜라 사장님 몸에 피가 흐르는 게 아니고 코카콜라가 흐른다 이러잖아요. 그 정도로 철저히 예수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누가 뭐라고 하든지 친정에 가든지 시댁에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복음 전하는 건드리만 예수 복음, 예수 향기를 더 날리고 이 사도행전 29장을 계속해서 기록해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도행전을 묵상하였습니다. 사도행전 28장 31절로 오늘 말씀은 마무리가 되지만은 바울의 거침없는 담대한 한결같은 밥 먹듯이 일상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들을 보고 저희들도 오늘의 코로나 끝자락에 여러 가지 일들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기죽지 않고 위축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절대 믿음, 예수 천국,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님에 대해서 외치는 저들 삼아 주시옵소서. 삶의 현실에 매몰이 되어서 너무 내 문제에 빠져서 감정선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오직 성령이 임하실 때 경계선을 넘어서 한계를 뛰어넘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끝날까지 나아가듯이 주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에 이 아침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1년의 절반을 지나는 6월의 마지막 날 30일입니다. 지금까지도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길도 책임져 주옵시고, 특별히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사업 직장의 어려움을 당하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 생계의 고통을 당하고 가정의 아픔을 겪고 만남의 고통을 겪으며 또 질고로 인하여 병중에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1년의 절반을 감당케 하신 주님, 또 2022년도 후반부도 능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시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고, 포도원교회가 이 시대에 꿈의 현상소요, 영적인 핵발전소요, 복음의 전진기지가 되고 세계 열방을 품을 수 있는, 부산을 살릴 수 있는 이곳이 포도원교회가 또 주여 삼아 주시옵소서. 바울이 그러했듯이 가는 곳마다 앉아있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오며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였듯이 저희들도 이 마지막 때에, 고통의 때에 복음 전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나와 부르짖는 주의 자들, 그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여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사도행전적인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고 우둔하여 자주 자주 쓰러지고 자빠집니다. 새 힘을 주시옵소서. 눈을 열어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찬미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